어!
어, 어, 이게 근데 오비, 예, 그러니까 예, 오비였을 것 같았거든요.
어, 튀니지! 튀니지! 슈팅 골! 아, 옵사이드죠? 네, 옵사이드 깜짝 놀랐어요. 네, 제발리였는데
근데 예, 어쨌건 이게 브이에이아르 생기고 나서는 옵사이드 빨리는 안 보니까요.
오, 네.
일단 예, 브이에이아르에게 맡기려고.
깜짝 놀랐습니다.
야, 이게 그러니까 아니 그 라인 사-, 자체로는 많이 앞이긴 한데 이게 그러니까 자기네 라인에서 넘어갈 경우에는 옵사이드가 아니거든요.
아, 진짜 간발이었다. 네. 네.
수비보다 앞에 있더라도. 근데 넘어와 있었어요.
네. 아. 자, 여기서 아, 골키퍼를 넘기는 살짝 칩슛을 시도한 것 같은데 손끝으로 막았네요.
야, 손끝 선방.
제발리가 제발 줘, 제발 줘 이렇게.
예.
아, 반응 좀 해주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자, 코너킥 올렸고요. 오, 좋아요. 오, 오, 튕겨내 나왔습니다.
어, 어!
와, 슈팅! 골! <laughs>
근데 이제 그 전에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구나.
예, 그 전에, 그 한참 전에 조금 받은 여기서의 옵사이드인 거죠.
네, 옵사이드입니다. 네, 네. 그렇네. 너무 옵사이드네요, 이거는.
그러니까요. 여기서 옵사이드.
이거는 명백한 옵사이드였습니다.
오, 패스 연결됐습니다.
오, 좋아요.
예, 에릭센, 에릭센!
에릭센 슈팅!
와우!
<gasps> 야, 진짜 환상적인 중거리 슛이 나왔는데, 어, 부모님의 그 <laughs> 돌고래 샤우팅.
아,
야후! 이거 뭐예요?
아니, 쭉, 아니, 슈팅이 쭉 뻗어나가더라고요.
<laughs> 너무 귀여우신 거 아닌가요? 네.
그래서.
아, 이건 들어갈 줄 알았는데. 오!
어! 야, 저거 골대 맞췄어!
와!
씨.
아!
와, 씨.
야, 다시 한 번!
저걸 골대 맞추냐?
와.
골문 바로 앞에서 헤딩이었는데.
네. 너무 혼전 상황이었거든요. 제가 상황이.
아, 코르넬리우스.
네.
아.
이제 덴마크와 튀니지 카타르 월드컵 D조 일 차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영 대 영 카타르 월드컵 최초로 무득점 무승부로 경기를 마쳤는데요. 야, 여기에 프랑스, 호주, 튀니지, 덴마크. 프랑스와 덴마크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튀니지가 잘한 것 같아요.
예.
이 경기를 보니까.
예.
잘하네요. 어떻게 보셨어요?
뭐, 특히 이제 전반전만 놓고 보면은 도리어 튀니지가 더 잘하고 덴마크가 못한 경기에 가까웠죠.
음.
그러니까 덴마크가 이 경기에서 약간 조금 변칙을 들고 나왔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원래 그 덴마크는 최근 들어서 가장 많이 썼던 건 사삼삼이긴 했지만은 키에르가 최근에 이제 그 밀란에서 조금 부상 등이 있고 하면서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감안해가지고 백스리를 활용한 삼사삼을 조금 활용을 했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근데 오늘 경기에는 삼오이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중앙도 세 명을 세우고 센터백도 세 명을 세우고, 그러니까 뭐 센터백이 일단 키에르를 중심으로 이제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과 안데르센이 백 쓰리를 형성했고, 또 중원도 이제 델라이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에릭센과 호이비에르 중원을 세 명 배치하는 조금 어, 밸런스 그리고 또 이제 수비에 조금 포커싱을 맞춘 전술을 들고 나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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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면서 이제 원래 쓰리톱을 세우는데 투톱으로 공격 자원을 한 명 줄였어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그 공격이 잘 안 되는 문제가 있었죠.
음.
거기다가 또 이제 최근에는 코르넬리우스를 거의 주전으로 조금 더 활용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 경기에는 돌베리가 주전으로 나왔었고, 그리고 스코폴센이 원래는 윙포워드에 서는 선수인데 이 경기에선 투톱으로 나왔거든요.
네. 음.
여기서 플레이들이 좀 안 되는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공격은 공격대로 좀 안 되고, 그리고 중원도 숫자는 많은데 정작 튀니지의 두 명의 어, 수비형 미드필더인 라두니와 스키리한테 별로 그렇게 힘을 쓰지 못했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중원에서의 패스 플레이도 잘 이루어지지 못하는 문제들이 발생을 하면서 전반전은 튀니지가 물론 뭐 점유율은 덴마크가 당연히 뭐 미드필더도 한 명 더 많고 하다 보니까 점유율은 훨씬 높았지만 육십 퍼센트가 넘게 나왔었거든요.
음. 네. 네. 네.
하지만 정작 슈팅 숫자는 튀니지가 더 많이 기록하는 전반전에 그런 모습들이 있었죠.
네. 네.
이런 가운데 이제 그 덴마크가 델라이니 선수가 이제 전반전 막판에 조금 부상을 당하면서 그러면서 담스고르가 교체 투입되고 그러면서 원래 형태인 삼 사 삼으로 가게 됐죠.
네. 네.
담스고르랑 이제 스코폴센이 좌우 윙포워드에 어 이제 돌베리가 최전방에서는 삼 사 삼 형태로 전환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그나마 그래도 덴마크의 공격이 후반 시작하면서 조금씩 풀리긴 했어요.
어, 네.
멜레와 이제 담스고르의 왼쪽 측면 공격이 조금 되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뭐 돌베리도 부진하고 스코폴센도 이 경기에서는 원래 덴마크가 월드컵 예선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리고 네이션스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스코폴센의 활약이 굉장히 주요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경기에선 스코폴센도 별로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이제 후, 육십오 분경에 돌베리도 빼고 스코폴센도 빼고, 예, 그리고 심지어 수비수인 키에르까지 빼고 어, 미드필더인 마티아스 옌센과 그리고 이제, 어, 측면 공격수인 린드스트렘과 그리고 원래 주전 공격수인 코르넬리우스 장신 공격수까지 넣으면서, 어, 사삼삼으로 갔습니다.
다 바꿔줬죠. 네. 네. 음.
가장 덴마크가 많이 쓰던.
음. 왜 진작 이렇게 안 하고.
예. 그러고 나서 덴마크가 그나마 더 경기를 주도하기 시작했죠.
네. 음.
물론 뭐 옌센이 무리한 패스들도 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옌센이 조금 위협적인 전진 패스들을 넣어주기도 했고, 그나마 그래도 코르넬리우스가 볼 간수는 어느 정도 됐었고, 물론 뭐 그, 아, 이거는 그냥 골대 바로 앞에서 발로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걸 머리 대려고 했다가 살짝 스치면서 나갔었죠.
네. 네. 음. 네. 아, 그 아쉬운 헤더. 네.
예, 그런 장면이 있긴 했어도 어쨌건 간에 그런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조금 흐름을 가져오긴 했죠.
네. 음. 네.
린드스트렘도 골 넣을 뻔했잖아요. 그거 예, 굉장히 먼 거리에서 때린 게 그대로 골대 안으로 드롭송으로 떨어지는 거 골키퍼가 선방을 했는데, 어쨌건 간에 그 교체 카드들을 정상적으로 가져가면서 조금 흐름을 가져왔지만은 한 골을 넣기에는 너무 늦은 시간이었다.
그렇죠. 음. 네. 음. 음. 결국 골을 터뜨리지는 못했습니다.
예.
덴마크가.
그러면서 뭐 튀니지 입장에서는 그래도 덴마크 상대로 무승부를 거뒀다는 거는 예, 나쁘지 않은 결과라고 할 수 있고, 반면 이제 덴마크는
음. 어, 그렇죠. 이 경기를 꼭 잡고 가려고 생각을 했을 거란 말입니다. 덴마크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근데 일단 튀니지한테 영 대 영으로 비기게 되면서 앞으로의 좀, 좀 조별 리그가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예.
튀니지는 좀 어땠나요?
아, 튀니지는 일단 굉장히 터프하게 플레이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태클을 아끼질 않고 또 이제 수비 쪽에서는 메리아가 상당히 이제 어, 커버라던가 또 이제 등지는 플레이라던가 차단 같은 것들 잘해줬고, 또 이제 중원에 라두니와 스키리가 또 어, 상당히 뭐 수비할 때는 어, 수비 차단도 잘해주고, 또 이제 공격할 때는 라두니가 또 많이 전진을 해줬잖아요.
네. 굉장히 잘해줬죠. 네. 음, 음, 네.
볼을 끌고 올라가면서 예, 좋은 모습들을 보여줬고, 그리고 또 이제 제발리 선수가 전반전엔 괜찮았어요.
음.
전반전에 괜찮으면서 한 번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잖아요.
네.
근데 그게 이제 어, 카스퍼 슈마이켈 골키퍼의 선방에 막히는 장면들이 있었고, 기본적으로는 중원과 이제 수비 쪽에서는 수비를 터프하게 하면서 역습할 때는 측면 위주로 조금 가져가면서 무사크니와 이제 어, 슬리마네로 공격들을 많이 전개하는 장면들이 전반전엔 유효했는데 후반 가서는 조금 이제 어, 한계를 드러내긴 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음. 네. 아, 네. 그러면 이 경기가 영 대 영으로 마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이 덴마크는 전반에 비해서 후반에 다시 본인들이 잘하는 걸 함으로 인해서 조금 괜찮은 경기력을 보였고 튀니지는 후반에 들어갈수록 조금은 이제 아쉬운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는 확실히 보였다.
음, 네네.
예.
튀니지가.
튀니지는 예, 그렇다라고 할 수 있죠.
네.
그러니까 덴마크는 도리어 그래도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가 조금 덜한 팀이다 보니까 예, 어느 정도 교체 카드들도 많이 있고 한데 어, 튀니지는 좀 그런 부분에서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음. 음.
특히 뭐 이제 어, 어쨌건 튀니지에서 매우 기대를 많이 걸고 있는 신성인 메브리를 이제 교체 투입하는 뭐 그런 장면도 경기 종료 십 분 남기고 있긴 했는데, 메브리가 나와서 머리만 눈에 띄었고 다른 거는 뭔가 한 게 없었죠.
네. <laughs> <laughs> 아, 그죠. 약간 그 화려한 헤어스타일을 자랑 한번 해주고.
예. 그것도 무사크니에 대신해서 나왔는데 무사크니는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공, 예, 무사크니가 상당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메브리는 나와서 보여준 게 하나도 없었죠.
네. 맞아요. 무사크니가 좋은 모습 많이 보였죠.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튀니지는 약간 좀 이게 만약에 또 이제 삼 일 뒤에 경기가 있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계속 이제 경기를 치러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조금 문제는 발생할 수 있겠다라는 거는 보이긴 했죠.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오늘 경기 영 대 영으로 끝났지만 좀 앞으로의 경기를 생각했을 때 덴마크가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다만 이제 덴마크도 어쨌건 간에 마무리에 아쉬움은 있죠. 이 팀이 그러니까 공격 자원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음.
그 이번에 공격 자원들 굉장히 많이 뽑았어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코르넬리우스, 돌베리만이 아닌 현재 나온, 그리고 이제 최전방 공격수 또 이제 유스프 폴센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요나스 빈도 있고, 공격 자원들은 많은데 이들 중에 골을 책임질 수 있는 선수는 좀 없다라는 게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예, 그런 생각은 들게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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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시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떻게 보면 덴마크를 대표하는 선수가 또 에릭센 선수잖아요.
예.
에릭센 선수의 활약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에릭센 선수가 물론 뭐 한번 위협적인 슈팅을 가져가기도 했었죠.
그렇죠. 네.
그게 이제 골키퍼 선방에 막히고 했는데, 어, 에릭센 선수가 클럽에서의 역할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예전같이, 어, 조금 더 패스를 도전적으로 하는 장면들은 없어진 것 같긴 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도리어 교체 투입된 마티아스 옌센이 더 어쨌건 간에 예, 전진 패스들을 많이 공급을 했거든요.
아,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음.
에릭센은 전체적으로 찔러주는 패스 같은 것들이 예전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음.
근데, 어, 덴마크가 공격이 조금 더 살아나려면은 그러면은 에릭센이 더 찔러주는 패스들을 구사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음. 네.
맨유에서보다는.
네.
맨유에서는 어쨌건 간에 전체적으로 배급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지만은, 어, 덴마크에는 어쨌건 창의적인 선수가 부족하잖아요.
음. 네. 음. 네.
부족하니까 그 역할을 좀 에릭센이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은 들긴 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그래도 우리가 기대하는, 그러니까 에릭센이 이 경기가 나빴다는 게 아니고 우리가 기대하는 과거의 그 에릭센을 생각하면은 좀 아쉬웠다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후토크한 거 이 정도로 해도 되, 되나요? 네.
네.
I ye kani kɛ ka kɛ ka kɛ namiden la i jigi da la ka kanikɛbali kala fusa di kanima. I ye kani kɛ ka kɛ ka kɛ namiden la i jigi da la sabulen kɔrɔ kanima kanima.